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강원 전역에 내일 새벽까지 비 또는 눈이 내리고 주말인 내일과 모레는 평년보다 따뜻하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내륙과 산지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동해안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고 높은 산지에는 곳에 따라 눈발이 날리겠습니다. 주말인 내일과 모레 낮 최고 기온은 동해안 십삼 도 안팎, 내륙은 이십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 등록이 오늘 마감됐습니다. 영동권에서는 여덟 명이 출사표를 던져 평균 경쟁률이 삼 대 이를 밑돌았습니다. 각 선거구 후보자를 홍한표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의원을 뽑는 사일영 총선 후보 등록이 오늘 오후 여섯 시 마감됐습니다. 마감 시한의 정당별 의석수를 기준으로 지역구, 정당 투표 기호도 결정됐습니다. 먼저 강릉 선거구에서는 세 명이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진보당 장지창 후보와 단일화에 성공한 더불어민주당 김중남 후보는 강릉 발전을 위해서는 선수 교체가 필요하다며 정권 심판과 지역 민생 회복을 내세웠습니다. 힘있는 중진 의원을 내세우며 오선에 도전하는 국민의힘 권성동 후보는 강릉에는 일할 줄 아는 사람이 필요하다며 유권자들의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지지세 확장에 주력하며 세대 교체를 외친 개혁신당 이영랑 후보는 국민과 시민을 위한 소신 있는 정치인, 봉사하는 정치인이 될 것을 약속했습니다. 설악권으로 묶이는 속초, 인제, 고성, 양양 선거구는 양자 대결 구도를 벌입니다. 전 수도방위사령관이자 문재인 정부 때 청와대 국방개혁 비서관을 지낸 더불어민주당 김도균 후보는 설악권 발전을 위해 국방, 안보 전문가를 내세웠습니다. 삼선에 도전하며 자신을 예산 정책 전문가라고 밝힌 국민의힘 이양수 후보는 지역 숙원 사업 해결로 설악의 백 년 대계 완성을 자신했습니다. 강원 남부권으로 묶인 동해 태백 삼척 정선 선거구는 세 명의 출마자가 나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한호연 후보는 경제 전문가로서 지역 경제 발전을 이루고 지역 정치를 바꾸는 새 바람이 되겠다고 입지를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이철규 후보는 집권 여당의 힘을 바탕으로 힘있는 삼선 국회의원의 자리로 중단 없는 발전을 이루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개혁신당 류성호 후보는 경찰 경무관 출신의 당 대표 정무특보로 지역의 미래 먹거리를 창출하고 양당 정치의 폐해를 막겠다고 호소했습니다.
총선 후보자에 등록했다고 바로 본격적인 선거 운동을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본인이 거리 인사와 그 명함 배부가 가능합니다. 그래도 후보자로 등록하였더라도 어, 삼월 이십칠일까지 예비 후보자 갈 수 있는 선거운동 방법으로 선거운동을 하여야 합니다.
본격적인 선거 운동은 오는 이십팔 일부터입니다. 후보들은 삼월 이십팔 일부터 본격적인 거리 유세를 통해 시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후보자들이 유권자들의 마음을 얻기 위한 막바지 호소가 이 주일 동안 진행됩니다.
연설 내담용 차량을 이용해서 연설을 할 수도 있고요. 어, 읍면 동수의 두 배 이내에서 거리 현수막 게시와 또한 그 선거 사무원을 두어서 거리 인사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사전투표는 사월 오일과 육일 이틀 동안, 본투표는 십 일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됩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동해에서 몸길이 이 미터가 넘는 상어가 또 발견됐습니다. 최근 동해에서 난폭한 청상아리나 백상아리가 잇따라 발견됐는데요. 지난해 역대 최고 수온을 기록한 동해로 올라오는 상어들의 크기가 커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남성 두 명이 얼음 더미에서 검은 물체를 꺼내려 안간힘을 씁니다. 움직이는 속도가 매우 빠르고 백상아리와 생김새가 비슷한 악상어입니다. 지난 이십일 일 경북 울진 후포항 앞 팔 킬로미터 해상, 비교적 육지와 가까운 곳에서 그물에 걸려 발견됐습니다. 악상어는 몸길이가 약 삼 미터까지도 자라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개체의 경우 몸길이는 약 이 미터로 측정이 됩니다. 최근 동해에서 상어가 자주 나타나자 국립수산과학원도 상어 연구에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악상어는 입속에서 길이 삼십 센티미터의 청어 한 마리가 발견됐습니다.
악상어가 이 청어를 먹기 위해서 쫓아가다가 이제 그 정체망에 잡힌 걸로 추정됩니다.
지난해 동해에서 접수된 상어 출몰 신고는 모두 서른 건. 특히 따뜻한 바다에서 나타나는 청상아리가 여섯 마리, 백상아리도 두 마리나 잡혔습니다. 동해 수온이 올라가면서 나타난 현상으로 추정됩니다. 지난해 동해 평균 수온은 십오 점 팔 도로 지난 이십 년 평균보다 일 점 삼 도 상승했고 같은 기간 영 점 칠 도가 증가한 서해보다 높았습니다. 특히 지난해 잡힌 청상아리 여섯 마리 가운데 네 마리의 몸길이는 삼 미터가 넘었습니다.
기존에는 한 이 미터 전후의 것들이 많이 출현했는데 작년, 재작년 한 이, 삼 년 정도에는 한 삼 미터 이상짜리가 아, 이렇게 자주 이렇게 잡혀서 그러니까 대형 개체들이 이렇게 출현했다는 점이고요.
국립수산과학원은 동해에서 나타나는 상어가 뭘 먹는지, 어느 달에 몇 번이나 발견되는지 연구해 구체적인 안전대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준호입니다.
개학을 맞아 어린이 안전에도 신경이 많이 쓰이는 요즘인데요. 특히 어린이 통학을 책임지는 통학버스의 안전이 중요한데 점검 결과 사십육 퍼센트가 부적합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어린이 통학버스 안전점검 현장에 이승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춘천시 근화동의 한 주차장입니다. 구 인승부터 이십일 인승까지 어린이 통학버스가 줄지어 서 있습니다. 새학기를 맞아 어린이 통학버스의 안전점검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어린이 하차 확인 장치가 울립니다. 차 안에 어린이 혼자 방치되는 상황을 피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시동을 끄고 나서 차량 차실내 가장 후면에 있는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은 이렇게 울게 되어 있습니다.
점검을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위반 사항이 적발됩니다. 차 문을 열면 나와야 하는 어린이 승강용 발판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거 안 건드려도 되는데. 이거 한번 다시 받아볼게요.
원래는 빨간색이었을 색바랜 표지판과 편의상 빼놓은 머리 지지대도 지적 사항입니다.
두 개는 장착을 하시고 네네. 저희가 지자체에서 연락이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뽑고 사진 찍어서.
이렇게 점검을 받아야 하는 어린이 통학버스가 강원도에만 천팔백 대가 넘습니다. 어린이 통학 안전을 책임지는 만큼 점검 항목도 세세하고 엄격합니다. 화재 상황에 대비해 필요한 소화기부터 간단한 비상약도 반드시 갖춰야 합니다.
아이들이 혹시나 다치면 이렇게 좀 비상약품 가지고 다니셨다가 이제 애들 치료해 주려고.
버스 차체의 색상부터 승강구 발판 높이, 창유리 가시광선 투과율 기준까지 모두 열아홉 개 항목에 달합니다. 그래서 점검에 통과하지 못하는 어린이 통학버스도 많습니다. 지난해 강원도에서는 점검 대상 어린이 통학버스 천팔백팔십오 대 가운데 부적합 판정을 받은 버스가 팔백팔십사 대로 사십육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이번 점검에서 위반 사항이 적발된 어린이 통학버스에는 지자체에서 정비 명령을 내리고 그래도 따르지 않으면 과태료 처분을 내립니다. MBC 뉴스 이승현입니다.
학령인구 감소와 지역 소멸의 현실을 점검하는 기획보도 마지막 순서입니다. 학생들이 줄면서 최근 학교마다 국내외 유학생 유치에 하나 둘씩 나서고 있습니다. 유학생들은 서서히 늘고 있지만 해결할 과제들도 적지 않습니다. 이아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국에너지마이스터고 기숙사입니다. 수업을 마친 여고생들이 기숙사에서 옹기종기 모여 앉아 얘기꽃을 피웁니다.
유빈이 침대가 문제긴 해. 샌드는 상관없어.
이 중 세 명은 한국 학생, 한 명은 베트남 중도 입국 자녀입니다. 이 학교 삼 학년인 나영이는 오 년 전 재혼한 엄마를 따라 베트남에서 강원도로 왔고 귀화 시험을 통과해 한국 국적을 취득한 뒤 입학했습니다. 나영이의 꿈은 전기자동차 부품회사의 베트남 지사장이 되는 겁니다.
저는 중간에서 한국 사람하고 베트남 중간에서 번역도 하고 실, 배우고 있는 실습 파트 배우면서 그 활용해서.
이 학교는 사 년 전부터 중도 입국 자녀를 받았고 벌써 두 명의 중도 입국 자녀가 학교를 졸업해 회사에 취업했습니다. 그리고 나영이를 포함해 올해 삼 학년인 세 명의 학생은 사 년제 대학 졸업생의 연봉을 맞춰주고 모셔가겠다는 회사가 있습니다.
수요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 것 같고요. 회사의 관리자들과 외국에서 입국한 근로자들 사이의 소통 문제, 이 학생들이 굉장히 크게 기여할 수 있다 하는 기대치가 있는 거예요.
중도 입국 자녀를 포함해 올해 졸업생 마흔아홉 명 가운데 대학 진학과 공무원 준비를 하는 두 명을 제외한 마흔일곱 명이 모두 취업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강원 지역에서 열심히 공부해 비싼 몸이 된 학생들을 귀하게 모셔가겠다는 업체는 강원도에 없습니다.
열 명 이상의 마이스터 고등학교 학생들이 저희 회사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학생들이 육 년에서 칠 년 정도의 과정을 거친다 그러면은 대한민국에서 완전 A급 엔지니어.
학생들도 배우고 자란 강원도에서 취업하고 싶지만 다른 지역 산업체와의 연봉 차이가 커 정든 곳을 떠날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경상북도교육청이 올해 처음 뽑은 마흔여덟 명의 외국인 유학생 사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이 지역 소멸의 해법이 되려면 취업 비자 문제 해결뿐 아니라 현재 외국인 유학생 규정이 없는 초중등 교육법 개정도 필요합니다.
고등학교 단계에서 일단 뭐 그런 전례가 없고 이제 시작하는 단계이니까 외국인 유학생을 유치를 하고 뭐 교육을, 교육을 시키고 그다음 뭐 졸업을 한 후에 뭐 취업과 연관되는 규정 같은 거를 좀 만들어서 운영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외국인 유학생 유치뿐만 아니라 최근 강원도에서 시작한 농어촌 유학생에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강원도의 산과 바다가 좋아 이사온 초등학생 가족도 강원도에서 중학교, 고등학교에 진학했을 때 마주할 입시가 걱정입니다.
간다고 했더니 다시 오더라고요. <laughs> 그런 얘기 많이 하셨어요. 입시적인 부분에 이제 아무래도 차이가 난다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하긴 하는데, 근데 저는 좀 바뀌지 않을까라는 나름의 기대를 하면서.
정주 여건도 걱정입니다. 아무리 학교 교육 프로그램이 좋다고 해도 현재 지자체와 강원도 교육청이 지원하는 거주비 등이 지속되지 못하면 다시 지역을 떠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이들이 가고 싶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다양한 혜택도 많이 받고 있고 또 아이들이 그 학교도 너무 일단 좋아하고요. 학교 가는 걸 굉장히 행복해요.
삼 년 전 강원도의 합계 출산율은 처음으로 일 아래로 내려갔고 앞으로도 하락세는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출산율 감소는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국내외 유학생 유치로 학령 인구 감소와 지역 소멸을 극복하기 위해 아직은 제도적, 현실적 준비가 부족해 보입니다. 강원도에서 배우고 자란 아이들이 우리 지역에 머물기 희망할 때 아이들을 지킬 수 있도록 지역 정착을 돕는 장기적이고 현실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MBC 뉴스 이아라입니다.
정부가 다음 주 월요일부터 병원에 복귀하지 않은 전공의에 대한 면허 정지 처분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 수련병원에서는 전공의 삼백구십 명 가운데 구십이 점 삼 퍼센트인 삼백육십 명이 사직서를 제출했고 병원으로 복귀한 전공의는 이십여 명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관련 규정에 따라 수련 공백이 발생하면 전공의들은 추가 수련을 받아야 하고 면허정지 삼 개월 처분이 내려지면 추가 수련 기간도 삼 개월을 초과해 전문의 자격 취득 시기가 늦어질 수 있습니다. 강원특별법 시행령 제정령안이 오늘부터 오월 일일까지 입법 예고됩니다. 이번 시행령에서는 특례를 세부적으로 규정하는 등 법률에서 위임한 열세 건의 사항을 담고 있고 미래산업 글로벌 도시 조성, 산림이용 진흥사업의 원활한 시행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부는 앞으로 십 년마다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주민에게 의견 수렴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한편 군사, 산림, 농업, 환경 등 사 대 분야 규제를 완화해 지방 분권을 보장하는 내용을 담은 강원특별자치도법은 지난해 전부 개정돼 올해 유월 팔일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강릉시가 경포 벚꽃축제 개막일을 당초 오는 이십구일에서 다음 달 오일로 연기했습니다. 이에 따라 경포 벚꽃축제는 다음 달 오일부터 십일까지 엿새간 경포대와 경포호수, 습지광장 일원에서 열립니다. 강릉시는 꽃샘추위와 봄비, 일조량 부족 등으로 인해 벚꽃 개화 시기가 늦어지면서 개최 시기를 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제구 회 서해 수호의 날을 맞아 강원도 재향군인회가 오늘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서해 수호의 날은 제이 연평해전과 천안함 피격, 연평도 포격전에서 전사한 장병 오십오 인을 추모하기 위해 이천십육 년 국가기념일로 지정됐습니다. 오늘 기념식에서는 동해 출신 고 심영빈, 장진선 중사와 강원대 재학 중이었던 고 정범구 병장, 홍천에 연고가 있는 고 박동혁 병장 등에 대한 추모가 이어졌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이 다음 달 육 일에 치러지는 초중고졸 검정고시 시험 장소를 공고했습니다. 이번 검정고시에서는 도내에서 초졸 칠십육 명, 중졸 이백이십육 명, 고졸 팔백사십구 명 등 모두 천백오십일 명이 지원했으며 춘천중학교와 원주 평원중학교, 강릉 하슬라중학교 등 세 곳에서 치러집니다. 응시자는 시험 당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신분증과 수험표를 지참해 해당 시험실에 입실해야 합니다. 최종 합격자는 오월 구일 열 시 강원도 교육청 누리집을 통해 발표될 예정입니다. 환경부가 아프리카 돼지열병 차단 울타리 관리 개선에 나섭니다. 환경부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차단 울타리로 야생동물 생태 단절, 주민 불편 등을 지적하는 여론이 높아지자 간담회를 열어 이에 대한 의견을 청취하고 전문가들의 견해를 들을 예정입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